배고파. 방금 눈 떴어. 유지장치도 끼고 있어. 일어나자마자 마라탕을 먹으라고? 차돌짬뽕 먹을까? 차돌짬뽕에다 마라탕이 나라고? 아, 다르죠. 마라탕은 마라. 이러지 마라. 마라탕은 그게 들어가 있잖아. 라유? 마유? 마유 아니야. 라유야. 마유라고? 아니, 라유야. 마유, 마유야? 라유면은 다 반성하세요. 일본 분들, 중국 분들 다 같이 라유래. 자, 마유라고 했던 사람 나와. 등장해봐. 아, 둘 다 있다고? 아, 둘 다 있어? 아, 미안. 나왔다 다시 들어가. 라유는 고추기름, 마유는 매운 향신료라고? 미안하다. 퉁치자, 그래. 쌤쌤. Even Steven.